여성 의류 이른 봄 이천이십사. 이 상품은 미국 스타일 Gyaru U-Collar 순수한 욕망 스타일 긴 소매 셔츠예요. 여성분들이 입기 딱 좋은 초가을용 얇은 편지 slimming slim fit 짧은 베이스 top이랍니다. 소재는 찰랑거리는 니트로 제작되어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. 패턴은 letters numbers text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이에요. 소매는 길게 디자인되어 있고 어깨가 약간 넓어 보일 수 있어요. 신축성이 좋아 한 사이즈 작게 입어도 이쁘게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. 사진과 실물이 거의 동일하며 귀여운 디자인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거예요. 이 제품은 정사이즈를 추천드리며 쫀쫀하고 이쁜 핏으로 여성분들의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이 소녀 같은 유목 긴팔 티셔츠, Gyaru 칼라 긴 소매 셔츠, 여성 봄과 가을 내복 바닥 셔츠 수리. 이 옷 정말 예쁘다고요? 최근에 알리에서 산 옷 중에 최고라고요? 여리한 핏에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말도 안 돼요. 최고. 체형 보정도 완전 잘해주고 프린팅도 이쁘고 재질도 퀄리티 있어요. 팔 부분이 넓어서 핏이 안 예쁘다는데 팔 핏이 딱 맞았으면 더 좋겠죠. 옷 냄새가 조금 심하다는데 보풀이 안 일어날 것 같고 약간 비침이 있어요. 그래도 이 옷은 엄청 예쁘고 사진이랑 똑같아요. 팔도 길고 허리도 길고 아주 이쁘답니다. 일 사이즈 up 추천해요. 이 옷은 기본템으로 딱 좋아요. 꼭 한번 입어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순수한 욕망 Gyaru 프린트 편지 짧은 소매 티셔츠예요. 이 티셔츠는 이른 봄에 딱 맞는 따뜻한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서 입었을 때 편안하고 포근해요. 새로운 허리 포옹 U 칼라와 바닥 셔츠 top 디자인이 여성스러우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줘요. 그리고 프린팅 패턴이 독특해서 눈길을 사로잡아요. 직조 공예로 만들어져서 퀄리티도 좋고 스퀘어 칼라로 포인트를 줬어요. 이 제품은 봄에 어울리는 스타일리시한 티셔츠로 패션 감각이 뛰어난 여성분들께 추천해드려요.